자신을 죽이려던 암살자를 구하다. 변호사 버지니아 프로단. 버지니아 프로단은 동유럽에서 가장 억압적인 정권 중 하나를 이끈 니콜라에 차우셰스쿠 독재 정권하의 공산주의 루마니아에서 자랐다. 어느 날 그녀는 자신을 죽일 예정이었던 남자를 구했다. 저의 부모님이 집에서 공산주의자들이 얼마나 끔찍한지에 대해 속삭이는 것을 들었습니다. 라고 버지니아 프로단은 회상한다. 부모님은 정부에 완전히 복종했고 자신이나 자식이 죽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으로 모든 권리를 포기했지요. 당국에 대한 부모님의 비굴함이 그녀를 화나게 했다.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부모님은 왜 진실을 말하는 것을 그토록 두려워하셨을까? 부모님은 진실을 알고 계셨지만 두려워하셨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저는 그런 식으로 살고 싶지 않다는 걸 깨달았어요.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프로단은 법학을 공부하기 위해 지원했다. 그녀는 그곳에서 자신이 궁금해하는 시급한 질문, 진리란 무엇인가에 대한 답을 찾고자 했다. 그녀는 나는 진리를 찾아내어 그것을 옹호할 거야 라고 결심했다. 진리는 존재하지 않아요. 공산주의 국가는 모든 시민에 대한 비밀 문서를 보관했다. 그녀의 가족은 저항 세력에 가담하지 않았고 그녀는 정부에 부모님을 밀고한 적이 없으며 부모님이 기독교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녀는 공부하도록 허락받았다. 저는 시험에 합격했고 법학과에 들어갔어요. 라고 그녀는 말한다. 졸업 후 그녀는 변호사로 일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일 년 후 그녀는 깊은 위기에 빠졌다. 저는 사무실에 들어와서 서류 가방을 비서의 책상 위에 올려놓고 아, 나는 더 이상 변호사가 되고 싶지 않아요. 나는 진리를 찾을 수 없어요. 진리는 존재하지 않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비서는 재밌어하며 그녀가 현실로 돌아올 수밖에 없으리라 생각했다. 특별한 고객. 얼마 후 프로단은 그녀가 알던 모든 사람과 다른 고객을 만났다. 그는 희망이 없는 나라에서 희망에 차 있었어요. 기쁨이 없는 사회에서 기쁨이 있었죠. 처음에 그녀는 그가 미쳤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녀가 그를 더 잘 알게 되면서 그녀는 이렇게 말했다. 저는 당신이 가진 것을 제 삶에서도 갖고 싶어요.
교회에 다니시나요? 그는 물었다. 이제 그녀는 마침내 그가 미쳤다고 생각했다. 왜 이런 질문을 하는 거지? 그는 메모지에 서툰 글씨로 주소를 적었다. 이것은 우리 교회의 주소입니다. 다음 일요일에 오실래요? 무신론자로 자란 스물다섯 살 변호사인 그녀는 자기도 모르게 네 라고 대답했다. 진리를 발견하다. 일요일에 그녀는 그 고객을 교회 앞에서 만나 예배에 참석했다. 목사는 성경을 읽기 시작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의 이 말씀은 이 세상에서 나올 수 없는 힘으로 그녀에게 다가왔다. 그녀는 듣는 것을 멈출 수 없었다. 저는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세례를 받았어요. 그분은 저에게 정말 실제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하나님께서 항상 그녀를 인도해 오셨고 그녀의 마음에 진리를 추구하고자 하는 열망을 심어주셨다는 것을 깨달았다. 갑자기 시작된 탄압. 그 이후로 그녀는 법정에서 용감하게 정권에 반대하는 사람들을 변호했다. 저는 고객을 찾을 필요가 없었어요. 그들은 제가 기독교인이 되었다는 것을 알고 저를 찾아왔으니까요. 하나님은 저에 대한 계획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저는 루마니아에서 기독교인과 인권 문제를 옹호해야 한다는 것을요. 버지니아 프로단이 반체제 인사를 변호하기 시작한 이후 그녀는 차우셰스쿠의 악명 높은 비밀경찰 세쿠리타테의 감시를 받았다. 이 조직은 언론을 통제하고 국민을 잔혹하게 탄압했다. 그녀는 반복적으로 체포되었고 고문당했다. 그들은 피투성이가 될 때까지 제 머리를 테이블에 내리쳤어요. 숨을 쉴 수 없을 때까지 저를 벽에 밀어붙였죠. 그들은 저를 위협하기 위해 온갖 수단을 다 동원했습니다. 저에겐 그들보다 더 많은 평안함이 있었습니다. 저는 종종 신문실에서 전화벨이 울리는 소리와 독재자가 고함을 지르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가 나를 죽이라는 명령을 내렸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에겐 그들보다 더 많은 평안함이 있었어요. 고문을 받는 동안 그녀는 예수님의 임재를 특히 강렬하게 느꼈다. 그분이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들에게 내가 그들을 사랑한다고 전해주렴.
그녀는 고통에도 불구하고 그녀를 괴롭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저는 당신들이 하는 일이 싫지만 하나님은 당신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저도 당신들을 사랑하려고 합니다. 남자들은 울기 시작하며 돌아섰다. 그들은 그녀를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몰랐다. 그들 중 얼마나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를 받아들였는지는 하늘에 가서야 알 수 있겠지요. 정부가 암살자를 보내다. 차우셰스쿠는 로널드 레이건 미국 대통령이 버지니아 프로단에게 관심이 있고 루마니아의 특별 경제적 지위를 박탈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그녀를 죽이라고 명령했다. 차우셰스쿠는 저희 사무실에 고객을 가장한 암살자를 보내기로 했죠. 암살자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의 고객이 아니오. 당신을 죽이러 왔소. 그런 다음 그는 나에게 총을 겨누었고 저는 이게 다였구나, 나는 죽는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암살자가 그녀에게 소리를 지르는 동안 버지니아는 그녀가 아는 유일한 방식으로 대응했다. 저는 그를 바라보며 그에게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저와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수년 전에 그랬듯이 진리를 찾고 있었죠. 라고 버지니아는 회상한다. 그에게 예수님에 관해 이야기하는 동안 조금 전까지만 해도 소리를 지르던 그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변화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암살자의 회심. 암살자는 버지니아 프로단의 생명을 앗아가는 대신 그리스도를 마음에 받아들였다. 그는 진정한 자유인으로서 그리스도 안의 형제로서 제 사무실을 떠났습니다. 우리의 삶은 영원히 바뀌게 될 것이었죠. 그녀는 자신의 회고록 나의 암살자 구하기에서 자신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자세히 이야기하는데 심지어 이전 그녀의 암살자가 직접 쓴 장도 포함되어 있다. 그곳에서 그는 자신의 놀라운 변화를 묘사하면서 그 변화가 결국 그를 하나님을 섬기는 일로 이끌었다고 말한다. 현재 버지니아 프로단은 미국에 거주하며 인권 변호사로 일하고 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